안녕하십니까. 수화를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수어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수화를 처음 시작할 때 수어를 어떻게 보느냐, 그 이제 단어를 무조건 외운다고 이게 머릿속에 들어오진 않습니다. 수화는 각각마다 상징을 갖고 있고 그 상징이 어떻게 변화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의미를 갖느냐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과 남자에 대한 부분을 보는데, 수어가 여러 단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많은 단어가 사람이라는 수화를 이용해서 나온 단어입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남자입니다. 자, 이 동작, 다시 말하면 엄지에 지문 있는 쪽이 얼굴을 뜻하는 거고, 이 손톱이 있는 부분이 이 뒤통수를 뜻해요. 그리고 이쪽은 몸을 뜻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사람도 되고 남자도 됩니다. 사람과 남자. 그래서 보통 남자다 여자다 구별할 때는 이걸 가볍게 흔드는 것만으로 남자, 이렇게 되면은 여자, 이제 새끼손가락을 피면 여성을 뜻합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를 뜻합니다. 근데 이제 남자를 쓸 때 있고 또 한편으로 맞대서 아, 남자입니다 라는 걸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변형돼서 누군가를 보고 와, 약간 감탄사와 함께 쓰면은 이제 남자다가 아니라 와, 남자답다 또는 상남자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이와 같은 뜻이 다른 표현이 있어요. 자, 여기서는 약간 뒤에 있다가 앞으로 내밀면서 왼손 앞쪽으로 딱 대는 동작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와, 저 사람 상남자일세, 이렇게 표현할 때 이 표현이나 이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 자체가 하나 이제 남자 또는 사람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걸 내미는 동작이 남자를 뜻하기도 하고 사람 뜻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 할 때는 이제 어원에 따라 좀 달리 보는 경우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수염이라고 이제 해석을 하고 있고, 그 수염에 있는 부분을 댔다가 사람을 나타내면, 이 남자를 나타내면 아버지를 뜻합니다. 아버지. 또 같은 동작을 댔다가 여성을 표현하면은 어머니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처럼 이마의 주름을 뜻하고 사람, 남자를 뜻하면 할아버지, 또 주름에서 여성을 세우면 할머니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 자체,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내리는 자체는 모모의 장을 뜻합니다. 대장이죠. 그래서 내리든지 아니면 왼손 바닥 위에 대는 동작도 장을 뜻합니다.
여기서 학교 플러스 하면은 교장 선생님, 이거를 이 손만 해도 되고 붙여도 되고, 그래서 교장, 어떤 회사의 사장이다 그러면 회사 플러스 장 하면 사장, 마찬가지로 이것도 사장에 대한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의 사람도 되고 남자도 되는데 그 바로 밑에 있는 서열 두 번째다라는 의미로 어떤 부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학교 플러스 아까 내리면 교장 선생님인데 학교 플러스 두 번째 서열에 갖다 대는 동작하면은 두 번째다, 서열 두 번째, 다시 말하면 교감 선생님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회사 플러스 내리면 사장인데 해서 두 번째로 이렇게 갖다 대면 부사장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 자체가 사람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조직도 같은 데 보면은 사람 있고 그 밑에 사람들이 쭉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동작하면 이게 바로 임원이다 라고 씁니다. 임원. 또 다른 의미로도 어떤 위원회가 있죠. 그 위원회도 사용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아무개 위원입니다 라는 표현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것 자체로 어떤 위치에 따라서 의미들을 부여하는데, 또 한편으로 내 공간 저 밖에서 사람을 집어다가 안으로 들이면 어떤 조직, 또 회사나 직장 내에서는 이 직장 밖에 있는 사람을 데리고 온다 해서 어떤 사람을 고용한다 또는 스카우트해온다 라는 의미를 씁니다. 그래서 데리고 오다 또는 스카우트하다 또는 취직시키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런데 회사 내부에서는 이 사람들을 위치를 바꿔요. 그럼 인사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직장에 들어갔는데 어디에서 일해? 여기서 일해 하면은 사람을 인사를 시킨 거 인사부, 인사과에서 일을 합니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간다. 그러니까 인사 이동한다는 뜻이 되고, 요거 자체를 하기도 하고, 아까 처음에 사용했던 사람을 데리고 왔죠? 마찬가지로 지분 동작으로 서로 위치를 바꿔줘요. 그러면 이게 인사이동시킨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위로 올리면 주인에 대한 성격이 있습니다. 주인. 그래서 집하고 올리면 집 주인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집 주인. 요즘 제일 하나님보다 더 높이 있는 게 건물주죠. 그래서 건물은 건물 하고 여기서 올리면 건물주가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